여러분 지금 기뻐하고 계세요? 여러분 일상생활이 기쁘십니까? 지금 이 자리 예배하는 이 상태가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예수님은 기쁨이 충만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배할 때도 기쁘셨고 기도할 때도 기쁘셨고 사역을 할 때도 기쁘셨고 일상생활의 모든 현장에서 주님은 기쁨이 충만하신 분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은 선포하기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보지 못했는데 내 안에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는데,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했는데, 예수님을 만지지도 못했는데 내 안에 왜 예수님으로 인한 즐거움이 넘쳐나는 거죠? 왜 예수님으로 인한 그 영광스러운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죠? 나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내 안에 예수님으로 인한 즐거움이 넘쳐나고 있다면 예수님을 보지 않아도 믿겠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지만 내 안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은혜와 즐거움이 충만해지고 있다면, 나의 삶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으로 점철되어지고 있다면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어도 그분을 믿고 그분을 사랑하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으십니까? 예수님 믿으십니까? 예수님 믿는 주의 백성으로서 여러분의 심령과 마음에는 기쁨이 충만하십니까? 이 시대에 교회를 다니는 참 많은 사람들이 포도주가 떨어져 가고 있어요. 어쩜 포도주가 완전히 똑 떨어진 사람들도 있어요. 포도주가 떨어진 채로, 기쁨을 잃어버린 채로, 즐거움을 잃어버린 채로 이 시대의 교회들을 그냥 다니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기쁨을 회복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셨다면 기쁨으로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쁨으로 충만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고 있다면 여러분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 믿음의 성도의 몫인 줄 믿습니다. 시편 126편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예수 믿고 구원받던 그날 웃음이 가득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던 그날 우리의 혀에 찬양이 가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억압된 상태에서 돌아온 다음에 쓴 시편이에요. 포로 상태에서 해방되어서 포로 상태에서 구원받던 그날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포로 상태에서 구원받고 포로 상태에서 해방되던 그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가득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들의 특징, 은혜 받은 백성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지금 큰 웃음으로 얼굴을 채우고 있습니까? 큰 찬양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얼굴을 채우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뻐하셔야 돼요. 성령의 열매가 기쁨이에요, 여러분.
초대교회가 기쁨으로 충만했다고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 이미 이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 아니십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셨다면, 주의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고 있다면 여러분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충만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주님께서 기쁨이 충만하시고 충만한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왜 기뻐하시죠? 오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났어요. 그런데 왜 기뻐하시죠? 우리가 깊은 풍랑을 만났어요. 왜 기뻐하시죠? 우리가 정말로 태산이 무너지는 어려운 일을 만났어요. 왜 기뻐하시죠? 우리는 알잖아요. 나의 삶의 선한 목자가 주님이시잖아요. 그분이 나에게 사망을, 절망을, 음침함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해야만 넓은 시온의 대로가 펼쳐지기 때문에 이 과정을 주님이 배열해 놓으시고 다 이 과정 안에 주님의 뜻이 있음을 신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뻐하시기를, 삶으로 기뻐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 기뻐하시기를, 교제하는 중에 기뻐하시기를, 일상생활 속에서 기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요. 기쁨이 우리 크리스찬들, 믿는 자들에게 살아갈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이 선포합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기쁨으로 일하는 사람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힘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면서 일을 감당하세요. 무엇을 하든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몫과 삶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